성공하면 정당한가? 조선의 두 번의 반정이 남긴 진짜 결과. 조선 역사에서 성공한 반정은 단 두 번. 연산군을 몰아낸 중종 반정, 광해군을 몰아낸 인조 반정입니다. 둘 다 명분을 가졌습니다. 연산군은 폭군이었고 광해군은 영창대군을 죽이고 대비를 폐했습니다. 하지만 질문은 이것입니다. 성공한 쿠데타는 자동으로 정당해지는가? 광해군에게 영창대군은 정치적 걸림돌이었습니다. 선조의 적자, 왕위 정통성을 위협하는 존재였죠. 결국 제거했고 그 선택은 반정의 명분이 되었습니다. 서인 세력은 천여 명의 군사로 궁을 기습했고 광해군은 하루아침에 폐위됩니다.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. 반정 이후 정치는 더 나아졌을까요? 인조와 서인은 친명반청이라는 시대착오적 외교로 정묘호란과 병자호란을 불러옵니다. 임진왜란 이후 겨우 회복되던 국가와 민생은 다시 무너졌습니다. 결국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. 반정은 명분이 아니라 결과로 평가해야 하지 않을까요?